할렐루야! 사월 오일 로마서 십오 장 일에서 십삼 절 말씀과 함께 묵상에 빠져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잘 알듯이 본문이 속한 십오 장은 실천장입니다. 그리고 이 실천을 요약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이웃을 기쁘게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십오 장 일에서 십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이웃을 기쁘게 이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묵.지.빠 영상을 통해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지체들은 믿음이 강한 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믿음이 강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참고 지지하는 역할을 해야 함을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우리 스스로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함을 제시하는데 이것은 사람의 비위를 맞추고 불의에 타협하고 아첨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근거로 바울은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하라는 조건을 바로 뒤에 덧붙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우리 자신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기쁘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모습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기쁘게 하는 대신에 인간들을 섬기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성육신 사건입니다. 다음으로 예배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구에서 십삼 절을 통해 예배의 많은 부분들을 나눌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 상반절과 관련이 많은 구 절에 대해 나누길 원합니다. 구 절은 하나님께 영광 돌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은 유대인의 전유물이 아닌 이방인과의 연합을 통함이었습니다. 성도 사이의 갈등과 분열은 일치를 저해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기에 연합의 첫 번째 목적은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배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에서 다룬 것처럼 서로에게 기쁨이 되고 일치와 화합하는 삶을 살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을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배는 구원받은 피조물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에는 감사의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송하는 모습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리고 찬양하도록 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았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참고 지지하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 그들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배인가? 그리고 이 예배의 모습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리고 높여드릴 수 있는 수단이 되고 있는가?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은 스스로에게 어떤 질문을 해보셨나요?